Seated next to a window, would you be so kind as to open the window shades? And this is according to flight safety regulations.
갑자기 저희는 공항으로 가요. 지금 저희가 급하게 한국행이 <laughs> 결정되는 바람에 남아있는 <laughs> 채소들을 이렇게 가져왔어요. 좀 많았는데 혜진이한테 줬고, 이거는 이제 저희도 배고플 것 같아서 바리바리 쌌는데 진짜 독일 사람 같죠? 고구마랑 피망, 오이, 토마토. 지금 새로운 공항은 처음 가봐요. 테겔이 사실 저희 집에선 진짜 가까워서 너무 좋았는데 먼 데가 되니까 확실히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Fahrgäste bitte alle aussteigen.
오. 와, 엄청 크다. 엄청 커. 와, 엄청 큰데 사람이 없으니까 진짜 여기도 참 안타깝네요. 사람 없는 곳으로 왔어요. 저희가 갑자기 급 오게 됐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자가격리 때문에 2주는 어쨌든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사실 자가격리 하면서도 돌아올 생각이 있었는데 자가격리 도중에는 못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저희에게는 2주의 시간이 필요한데 사실 지금 독일이 락다운이 더 강해졌잖아요. 그래서 제 일도 확실하게 안 하는 걸 알게 됐고 1월 10일까지는 쉰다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순식간에 <laughs> 하게 됐어요. 자가격리 때문에 1월 이후에도 제가 일을 그만큼 뺄 수 있을지도 확신이 안 서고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언제 준호를 데려갈지 사실 걱정을 했었는데 그냥 지금이 맞는 시기인 것 같아서 지금 빨리 데려오려고 해요. 근데 정말 이거 결정된 게 진짜 하루 만에 결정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월요일 날 심지어 장을 봤어요. 저희가 더 있을 줄 알고. 그래서 그 장 본 거를 다 <laughs> 이제 혜진 요정님에게 맡기고 지금 막 택배나 이런 거 받을 것도 있어가지고 다 부탁을 해놓은 상태예요. 너무 고마워.
<laughs> 그래서 갑자기 블로그마스가 또 자가격리 블로그마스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자가격리. 올해 두 번째 자가격리네요. 자가격리 정말 힘든데 그래도 남편이랑 같이 하는 거니까 좀 낫겠죠? 그리고 준호도 지금 3개월 만에 보는 건가? 9월, 10월, 11월, 12월. 그렇죠. 거의 3개월 만에 보는 건데 많이 큰 것 같아요. 그 사이에. 말도 벌써 문장으로 막 얘기하고 기대가 돼요. 3개월 만에 준호의 커진 모습이. 사실 당연히 몸은 편했지만 마음이 진짜 불편했거든요. 준호를 두고 오면서. 근데 이놈의 망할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준호를 두고 오는 상황이 벌어지만 그리고 그게 저희에겐 최선의 선택이었었어요. 근데 이제는 데리고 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참 일상에 감사함을 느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외를 다니는 것도 힘들 줄은 누가 알았겠어요? 아무도 몰랐죠? 진짜 옛날 알았으면 그냥 일주일 비더라도 왔다 갔다 했었을 것 같아요. 돈만 <laughs> 있으면. 자가격리하면서 또 다이어트를 할 거긴 한데 또 지난번처럼 <laughs> 될까 봐. 그래도 열심히 해보려고요. 왜냐면 지금 어쨌든 운동은 매일 하고 있으니까 어디 한번 건강한 자가격리하기 해보겠습니다. 연말에 심지어 새해에 한국에 있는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거의 저 유학 오고 나선 처음인 것 같은데요. 항상 새해는 여기서 지냈거든요. 여기 크리스마스 방학이 항상 짧으니까 항상 독일에서 지냈었는데 아니면 가족들이 왔었죠. 한국에서 지낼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비록 자가격리 끝나고 한 4일인가? 밖에 시간이 없지만 기분이 좋네요. 어쨌든 준호를 빨리 데려오겠습니다. 이걸 두 개? 이거 하나가 얼마라고요?
21.50.
와, 미쳤다. 21.50이 웬 말입니까?
가수인가 봐.
바순하는 사람이다. 아는 사람일까? 준호를 보러 갑니다. 네덜란드 도착. 네덜란드.
Passengers seated next to a window, would you be so kind as to open the window shades? And this is according to flight safety regulations. Thank you.
We hope to see you again on board soon, and for those passengers continuing their journey today, we'd like to wish them a pleasant and a safe onward trip.
검사를 잘 마치고 나갑니다. 너무 추워요. 바로 코로나 테스트를 받고 그러고 집에 가려고요. 묵은지 김밥이네.